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금요일, 현재 시간이 오전 일곱 시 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손범규 농업육묘장. 오늘 노지고추 파종 삼 일째 이제 이 차 파종 들어갑니다. 일 차는 어, 저희들이 사백육 구 그리고 오십구, 칠십이 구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품종을 했고, 오늘은 음, 이 차 파종 이제 오십구만 합니다. 오십구만. 저희들이 종단은 농우바이오 초특급. 저 초특급의 이제 특징은 음, 탄저병, 역병, 칼라병 바이러스 해가지고 복합 내병계 품종입니다. 이제 극대과종이고 조생종이고 어, 심미성은 보통, 보통 맵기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에도 이제 해보고 뭐 고추 품질이 좋아서 원래 이제 다섯 개, 아, 다시 지금 파종을 합니다. 지금 파종하는 순서를 보면 일단 상토를 이렇게 부어서 오십구 트레이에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누름판으로, 오십구 누름판으로 이렇게 누르면 요 구멍이 이렇게 납니다. 그래서 이런 홈이 이렇게 생기면 여기에 이렇게 갖다 줘서 지금 이제 두 명이 이렇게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, 여기 저희들 누름판에 누른 구멍에 한 개씩 이렇게 씨가 들어가면 이렇게 모아 놓으면 여기서 이제 흙을 덮습니다. 저렇게 씨, 씨앗 넣은 것을 위에 이제 흙을 덮고, 음, 이제 요령이 있어서 삼 일째 이제 잘 합니다. 보니까 이 태국 친구들도 뭐 아직 젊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서 이제 제가 이야기 한 것보다도 더 잘하고 있습니다.
음, 속도도 많이 빨라졌고, 요렇게 이제 흙을 덮은 것을 여기 운반기에 담아서 저 안쪽에 이제 진열장에 갖다 놓고 제가 물 주고 그렇게 이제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차 파종 노지고추 삼 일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